참, 여기 기가 막히는 데 왔네. 그냥 아주 뭐 여기 약간 춥네. 소름이 돋네.
아유, 이 빗소리가 들잖아요. 나뭇잎 부딪히는 소리가.
예. 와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여기를 왜 찾아왔느냐 말이요. 옛날 이성계 장군이 여기 와서 100일 동안 기도를 드리고 갔다는 거예요. 내가 이성계는 아니지만은 그까이 거를 찍는 나 아닙니까? 나도 기가 약간 모자른 듯 같아가지고 기도라도 좀 해보고 가려고 왔어요.
장성계, 이성계가 아니라.
<laughs>
<laughs>
아니, 이성계 장군이 여기 와서 말고삐를 여기다 맸던 거 아니야?
그렇지 뭐, 막 상처가 있고.
자, 말이 등허리 긁는 자리네 여기 이렇게.
이야, 저렇게 됐는데 살아, 형님. 봐봐. 야, 봐봐, 나무가.
아니, 속이 다 비었네.
졌는데 사는 거. 원래 기도처가 여기거든요. 예?
여기?
예. 형님, 이 자리가 바로 이성계 장군이 기를 받고 와서 그 목적한 바를 다 이뤘다고 하잖아요. 없죠.
여기 반드시 보면은 여기 봉우리 가운데 봉우리 딱 보고
예. 예. 그리고, 예. 기를 받으려면 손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
이렇게?
편하잖아요, 이게. 바람 소리, 새소리만 딱 듣고 몸으로 뭘 느낀다고 생각을 하시고.
큰일 났네. 기가 너무 받아가지고 이제 또 참 이것도 빨대만 세지는 거 아니야 또?
아, 기 받는데, 아, 이거 안 느꼈어요, 형님? 봐봐요. 예, 아주 편해요.
아니, 눈을 감고 기를 받으려니까
잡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
어떻게 눈 감으니까 막걸리 잔이 왔다 갔다 돼가지고 다시 한번 받겠습니다. 그 생각 싹 잃어버리고.
자,
자, 여러분들 마음이 편치 않으시다든가 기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성수산 상이암 꼭 한번 들리셔서 이성계 장군님이 앉았던 이 자리 앉아서 기 좀 받으세요. 진짜 편해집니다.
이성계 장군 목소리로 구독 좀 해달라고 한번 해보셔.
여러분
오. <laughs>
진짜 잘 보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. 알았죠?
이성계 장군 저기
자, 패기가 있었을 거 아니야, 이성계.
그렇죠. 장군인데 장군. 여러분!
<laughs> 아니, 진짜 편하네.
야, 진짜 편하네. 이야.